쇼카이, 네, 방역 지침을 무시하고 네, 원정 숙소에서 술판을 벌인 네, 선수들에 대한 징계가 결정됐습니다. 네, KBO는 23일 날 네, 상벌위를 개최하고 네, 키움 한현희와 안우진에게 36게임 출장 정지와 제재금 500만원, 한화이글스 윤대경과 주현상에게 10게임 출장 정지와 제재금 200만원을 부과했습니다. 또 이제 구단, 네, 키움에는 1억 원, 한화에는 5천만 원의 제재금 부과했어요. 이번 징계가 내려지고서 정지택 KBO 총재는 사과문을 발표했어요. 네, 최상의 경기력 선보여야 하는 프로 선수들이 본분 망각하고 팀 내기와 리그 방역수칙을 어겨가면서 심야에 일탈 행위를 했다. 해당 선수들의 일탈은 질책받아 마땅하고 구단도 선수 관리가 부족했고 리그의 가치는 크게 훼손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제 빠르게 사죄를 드리고 싶었지만 확진자 최초 발생 직후부터 연이어 이어진 여러 상황에 대해 수습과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판단해 모든 징계를 내린 뒤 사과를 했다라고도 밝혔습니다. KBO는 이제 선수와 구단의 징계와 제재금을 부과하면서 이번 사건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 거죠. 네. 이번 사건 과정에서 계속 제기되고 있었던 여성들의 정체, 그리고 KBO 자체에서도 구단과 짬짬이에서 축소 은폐하려고 했던지 않았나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었습니다. 네, 정총재 사과문에서도 그런 내용은 없었었고요. 네, KBO 자체에서 내용도 나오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 결국 이제 요번 프로야구 선수 원정 호텔 술판의 최고 승자는 KBO가 돼버린 것 같아요. 네. 이 사건으로 KBO는 전체 선수들 제재금으로 5,400만 원, 네, 구단한테는 2억 5천만 원 등 총 3억 1천만 원의 수익을 올리게 됐어요. 네. 결국 야구 팬들이 원했던 그런 결과는 KBO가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정총재의 사과문에서도 그런 부분이 전혀 담기지 못했고 송구스럽단 말도 없었고요. 네, 결국 이제 선수들이 잘못했다. 그리고 앞으로 선수들 잘하게끔 하겠다. 그래서 징계를 내리고 제재금을 부과했다. 구단에도 그렇게 했다. 앞으로 재발하지 않겠다. 라고만 했지 해소된 게 하나도 1도 없어요. 네, 결국 요번 사건 논란은 계속 될 것 같아요. 지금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도 이 부분 취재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더 궁금증만 남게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렌지쇼크였습니다. 쇼바이!